네, 안녕하세요. 믿고 듣는 줄리윤입니다. 오늘은 학부모님들과 학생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실제 학원 수업은 어떻게 진행될까를 직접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오늘은 트로피 나인이라는 스토리북을 수업하는 날이에요. 제가 수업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은 영어를 자연스럽게 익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특히 영어 원서를 활용해서 아이들을 즐겁게 읽고 듣고 생각하면서 영어에 익숙해지도록 지도하고 있습니다. 오늘 수업에서는 이 책을 활용해서 수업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To the park. This park is in California. The
To the park. This park is in California. 그 뒤틀리고 휘어진다라는 거 해볼게요. Rabbit을 뭐 안에 넣는 거예요?
어, 뭐가 움직여? The jackrabbit in a the must bring a lot of water. 어, 방문자는 어, 많은 물을 가져가.
소연. What's that?
베이컨.
아무도 해보지 못하죠. And with his family. 어디로 갔을까요? No.
어디가?
No. 수업에서 가장 재밌었던 활동은 뭐예요?
음, 뒤에 있는 알파벳, 알파벳으로 단어를 만들어서 하는 게임이요.
어,
단어 만드는 거예요.
단어 만드는 게 좀 어려웠어요?
재밌어요.
아, 재밌었어요.
그 알파벳 맞춰가지고 어 알파벳 그 스펠링 맞춰가지고 자기 이름 불러가지고 한 게임이에요.
오늘 배운 단어로 문장 하나 만들어주세요.
America's flag has many white stars and red stripes.
오늘은 제가 학원에서 어떻게 수업을 진행하는지 간단히 소개해 봤는데요. 이런 방식으로 수업을 하면 아이들이 더 쉽고 재미있게 영어를 배울 수가 있습니다. 네, 앞으로도 유용한 영어 학습법, 수업 노하우를 공유할 예정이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